네, 목요일 새벽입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07장 407장입니다. 구주와 함께 나 죽었으니. 407장 1절과 4절 407장입니다. 구주와 함께 나 죽었으니 구주와 함께 나 살았도다. 영광의 그날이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내 몸의 약함을 아시는 주 못 고칠 질병이 아주 없네. 괴로운 날이나 기쁜 때나 언제나 나와 함께 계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아멘. 네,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19장 28절로 마지막 48절까지. 누가복음 19장 28절로 48절입니다. 우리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앞서서 가시더라. 감람원이라 불리는 산 쪽에 있는 벳바게와 베다니에 가까이 가셨을 때 제자 중 둘을 보내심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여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어찌하여 푸느냐 묻거든 말하기를 주가 쓰시겠다 하라. 보내심을 받은 자들이 가서 그 말씀대로 만난지라. 대답하되 주께서 쓰시겠다 하고 그것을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옷을 나귀 새끼 위에 걸쳐놓고 예수 가실 때에 그들이 자기의 겉옷을 길에 펴더라. 이래 가까이 오심에 제자의 온 무리가 자기들이 본 바 모든 능한 일로 인하여 기뻐하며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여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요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하니 무리 중 어떤 바리새인들이 말하되 선생이여 당신의 제자들을 책망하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만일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 지르리라 하시니라. 가까이 오사 성을 보시고 이르시되 너도 오늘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 좋을 뻔하였거니와 지금 네 눈에 숨겨졌도다. 날이 이를지라 원수 도투 쌓고 또 너와 및 그 가운데 있는 네 자식들을 땅에 메어 치며 돌 하나도 돌 위에 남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네가 보살핌을 받는 날을 알지 못함을 인함이니라 하시니라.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 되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니라. 예수께서 날마다 성전에서 가르치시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백성 지도자들이 그를 죽이려고. 다 같이 읽습니다. 백성이 다 그에게 귀를 기울여 들음으로 어찌할 방도를 찾지 못하였더라. 아멘. 예, 이제 오늘 말씀은 예수님 마지막으로 예루살렘에 오르시는 입성하시는 그러한 사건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우리가 종려주일이라고 지키지요. 예수님이 죽으시기 전에 일주일 전에 예루살렘 성으로 올라가셨던 안식일, 유월절을 앞두고, 마지막 유월절을 앞두고 예수님께서 입성하셨던 장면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주목해 보아야 될 것은 예수님께서 나귀 새끼를 타셨다는 것이죠. 예, 나귀 새끼를 타셨다는 것은 그 당시 이스라엘의 전통 의식 중에 하나가 왕이 되면 나귀를 타고 성을 둘 쭉 이렇게 둘러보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나귀를 탄다는 것은 왕이 되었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좀 특이하지요, 그 문화가. 왜냐하면 다른 나라, 그 주변에 있는 뭐 애굽이라든지 아니면 뭐 바벨론이라든지 다른 이 주변에 있는 나라들은 왕이 타는 것은 말입니다. 말. 이 전쟁에서 쓰는 아주 키도 높고 덩치도 큰 그러한 말들, 아주 멋지지 않습니까? 근데 거기에 비하면 나귀는 아주 초라합니다. 초라하고 보잘것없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왕이 타는 이 나귀를 반드시 타고 한 바퀴 돌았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다윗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윗이 왕이 되기 전에 바로 이 나귀를 자주 애용을 했고 또 나귀를 통해서 왕으로 등극하는 데에 쓰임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이후부터 아주 좋은 말이 있지만 그 말보다도 나귀를 타서 왕이 되는 그러한 상징적인 표현을 보여줬는데, 오늘 그 중에서도 예수님께서 한 번도 사람을 태워보지 아니한 나귀 새끼를 타고 입성하시는 사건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냥 나귀를 그냥 그 다 성체가 된 나귀도 사람이 타면 매우 불편합니다. 이렇게 왜냐하면 그 덩치 자체가 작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앉아 있을 수도 없고, 또 만약에 앉아 있는다 할지라도 당연히 발이 땅에 끌릴 수밖에 없지요. 그런데 나귀 새끼는 얼마나 더 하겠습니까? 그렇죠? 아직까지 완전하게 자라지 아니한 나귀 새끼, 이 조그마한 새끼가 새끼를 탄다는 것이 그냥 큰 어른이 타기에는 매우 불편하고 힘든 그러한 모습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는 것은 이 나귀 새끼가 상징하는 것이라는 것이죠. 그게 뭡니까? 겸손의 왕이다. 왕이긴 왕이지만 다른 사람들처럼 화려하고 근사하고 또 사람들에게 아주 환영받고 각광받는 그러한 왕이 아니라 아주 미천하고 연약하고 그리고 아주 낮은 그러한 왕임을 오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만왕의 왕으로 오셨지만, 만유의 주로 오셨지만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것이죠. 이게 바로 겸손의 왕을 상징하고 있는 바로 오늘 이 나귀 새끼를 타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그 예수님께서 들어가실 때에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사람들이 자기의 겉옷을 펼쳐서 예수님의 위에 예수님의 오심을 또 그리고 감람나무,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서 예수님이 오시는 길에 깔고 그리고 환영을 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 무리들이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이 38절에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서는 영광이로다 호산나 호산나 이렇게 외치지요. 이 말씀을 우리가 처음 예수님이 오시는 날, 예수님이 태어나시는 날 천사들이 목자들에게 전해준 말씀 그대로입니다. 목자들이 들판에서 양과 함께 잠을 자고 있다가 천사들이 나타나서 예수님의 태어나심을 선포할 때에 오늘 딱 이 말씀을, 하늘에는 평화요, 땅에는 평화요, 하늘에는 영광이다, 그렇게 말씀하지요. 오늘 말씀도 마찬가지예요. 그러한 의미를 딱 담아가지고 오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늘에는 평화라는 말은 하나님께서 뜻하신 바를 온전히 이루었다라는 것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공중 권세 잡은 자 그렇게 의미를 하지만 이제는 더 이상 그렇지 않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하늘에서 이미 그 뜻을 완성하셨기 때문에, 그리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렇게 선포하고 계시는 것이죠. 오늘 이 예수님의 오심을 아주 잘 보여주고 있는 이 장면이 바로 이 예루살렘 입성의 장면이다. 겸손의 왕으로 오셔서 아버지의 뜻을 온전히 이루신 예수님. 오늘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성도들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믿는다는 것, 주님을 본받는다는 것, 바로 이러한 모습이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겸손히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뜻을 이루는 교회, 이루는 성도가 될 때에 오늘 그 모습 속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기쁨이 가득 담겨져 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더욱더 높여주시고 또한 존귀 여겨주신다. 오늘 우리의 믿음이 그러한 믿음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세상은 교만하고 자만하고 높아지고 자기 자랑하기에 그냥 정신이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겸손하고 낮아짐으로 섬김을 통하여 아버지의 뜻을 이 땅 가운데 이루어갈 때에 오늘 주님께서 때가 되어지면 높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실패했고 끝인 줄 알았는데 하나님께서 다시 살려 주실 뿐만 아니라 부활의 생명뿐만 아니라 만왕의 구주로 삼아주신, 그래서 모든 무릎을 주님 앞에 다 꿇게 하셨다. 예. 모든 무릎이 다 주님 앞에 무릎을 꿇게 하실 뿐만 아니라 모든 입술이 예수를 주로 시인하게 하셨다. 가장 낮은 자에서 가장 높고 또한 존귀한 자로 올려주셨다. 왜요? 겸손히 아버지의 뜻을 순종했기 때문인 것이죠. 오늘 우리의 믿음도 그러한 믿음 되어서 우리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교회도, 우리 성도들도, 우리 성도들의 가정도, 우리의 모든 자녀와 자손들도 이와 같은 복을 누리는 귀한 믿음의 아름다운 증거로 힘있게 세움받는 우리 성도들 또 우리 믿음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말씀을 붙잡고 간절히 통성으로 주님 앞에 기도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은혜가 풍성하신 우리 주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연약하고 부족한 저희들을 택하시고 주의 백성 삼아주시고 하나님 참으로 무능하고 부족한 저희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권속으로 세워 하나님 이 땅 가운데 주의 뜻 이루어가는 귀한 통로로 삼아주심을 감사합니다. 매번 실패하고 실족하고 넘어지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주님의 뜻보다는 내 뜻과 내 생각대로 살 때가 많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오늘도 주님의 부르심 앞에 믿음으로 주님 나아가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모든 삶 속에 주님 겸손하며 섬기며 또한 낮아지며 또 아버지의 뜻을 이 땅 가운데 이루어가는 믿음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실 때에 겸손한 모습으로 주님 나귀 새끼를 타시고 왕으로 오셨지만 참으로 연약한 모습, 겸손한 자의 모습, 낮은 자의 모습을 통하여 아버지의 뜻을 이 땅 가운데 이루어 주셨듯 우리 또한 그 주님을 본받아 주님의 선한 뜻을 이루어가고 주님 앞에 더욱더 영광 올려드리는 귀한 믿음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또한 주님께서 때가 되어 높이시고 존귀 여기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로 주님 굳건히 세움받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 교회 될 수 있도록 복의 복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오늘도 우리의 믿음이 주님을 더 닮아가기를 원합니다. 나의 믿음이 오직 주님의 선한 뜻을 따르며 분별하며 주님 바르고 정직하며 공의롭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선한 성결한 믿음으로 주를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는 믿음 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믿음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이 땅 가운데 아버지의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이 귀한 시간들 허투루 죄악을 짓는 데에 사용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믿음의 아름다운 순종으로 섬기며 또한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믿는 가운데 여러 가지 시험이 있고 도전이 있고 유혹이 있지만 우리가 주님을 더욱더 뜨겁게 사랑하며 그 사랑으로 인하여 넉넉히 이겨내는 우리 귀한 믿음의 성도들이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우리의 마음과 생각에 또한 의심과 불안이 엄습해 올 때가 있습니다. 주님, 그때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굳건히 붙잡는 귀한 믿음 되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고 물러서지 않고 무너지지 않고 오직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잡고 그 십자가를 닮아가는 우리 귀한 믿음 되게 하시고, 십자가의 능력이 날마다 우리 가운데 충만히 기름 부어지는 우리 믿음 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성도들의 모든 삶을 눈동자같이 보호하시고 형통에 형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께서 필요한 모든 것들을 채워주시고 기름 부어주심으로 궁핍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 그 삶이 주 안에서도 풍족하여서 많은 사람들에게 나누며 섬김을 통하여 인정받고 칭찬받고 또 하나님 살아계심을 힘있게 드러내는 귀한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축복의 근원이 될 수 있도록, 축복의 통로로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주님 축복하시고 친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연약한 성도들, 질병 가운데 있는 성도들, 또 입원해 있는 성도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시고 능력의 손으로 안수하셔서 깨끗하게 치유하여 주옵소서. 온전하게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새 힘과 새 능력으로 날마다 날마다 충만하게 기름 부어 주심으로 새 힘을 얻고 우리 주님 앞에 믿음의 아름다운 역사를 이루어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다하여 주시옵소서. 멀리 출타인 성도들이 있습니다. 학업으로, 직장으로, 또한 군복무로 흩어져 있는 우리 귀한 성도들 눈동자같이 보호하시고, 주님 추운 겨울 날씨지만 주님 강건하게 날마다 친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또한 교회를 날마다 주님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더욱더 굳건히 붙잡고 십자가를 자랑하고 십자가의 은혜로 충만하고 십자가의 능력이 날마다 행해지는 우리 귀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우리 대신방을 맞이해서 각 가정을 방문하고 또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친히 임하여 주셔서 가정가정마다 샘솟듯하는 은혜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참으로 주님을 맞이하며 기뻐하며 주의 영광과 또한 주님의 충만하신 은혜로 샘을 얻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친히 임하시고 방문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님의 이름 부르면서 간절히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소망 가운데 주님을 바라보게 해주시고 아버지, 아버지 주님 하셔서 삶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권능의 손으로 주님의 인자하심으로 주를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된 것에 마음을 주여, 주여, 우리 가운데 주님하여 하나님의 손 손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따라 오 주님, 오 주님.